자, 출애굽 칠 장 일 절. 바로 앞에 모세를 뭐가 되게 한다? 신이 되게 한다. 모세는 말씀을 받, 말씀을 받는 선지자입니다. 신이 되게 한다. 자, 그 다음에 요한복음 십 장 사 절, 삼십사 절. 말씀을 받은 자를 신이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자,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자, 보세요. 시편 팔십이 편 육 절. 내가 말하기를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너희는 뭐?
신들이라.
신들이라. 너희는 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들이라 하였, 하였다. 그러죠. 예? 너는 신들이라. 왜? 응? 신들이라. 자, 그러면서 시편 백십구 편 사십육 절. 시편 백십구 편 자, 사십, 사십육 절. 사십육 절 보시면은, 어, 시편 백십구 편 사십육 절. 육 절. 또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 내가 온 마음으로 주를 찬양하며 신들 앞에서 노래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 이런 말 나와요. 자, 출애굽기 십이 장 이십팔 절 보세요. 너는 신들을 뭐하지 마라. 욕하지 말고 내 백성의 치리자를 뭐하지 마라. 저주하지 마라. 이런 단어가 나오죠. 너는 누굴 욕하지 마라? 신들. 신들을 저주하지 말고 내 백성의 치리자들을 뭐하지 마라. 저주하지 마라. 이런 단어가 나옵니다. 그래서 신들, 신들이 뭡니까? 신들을 욕하지 말라. 이 신들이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들을 욕하지 마라. 욕하지 마라. 자, 저 보세요. 시편 백십구 편 사십육 절 지워버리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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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지워버립니다. 자, 시편 백삼십일 편도 지워버리고 그냥. 자, 요 네 가지만 찍겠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
자, 다시 보겠습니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자, 내가 모세를 신, 신이라. 자, 모세를 신이라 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사람을 신이라 했다. 신. 그래서 말씀 받은 사람을 욕하지 마, 욕하지 마라. 출애굽기 이십이 장 이십팔 절. 말씀 받은 사람을 신이다 했습니다. 신이다. 자, 예레미야에게는 뭐 예레미야? 예레미야 십오 장 십구 절에 뭐라고 합니까? 예, 예레미야의 입을 신의 입이 돼, 신, 신의 입처럼 쓴다. 신의 입처럼 쓰는 거야. 예레미야 십오 장 십구 절. 물론 모세 입도 신의 입처럼 쓰는 거죠. 모세를 신이라 했기 때문에. 그러면 예레미야, 주로 예레미야는 십오 장 십구 절 보세요. 자, 예레미야 십오 장 십구 절. 자, 읽겠습니다. 십구 절. 자, 그러므로 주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일 내가 돌아오면 내가 너를 다시 데려오리니 내가 네 앞에 서리라. 만일 내가 천한 것에서 귀한 것을 취하여 내면 너는 뭐처럼 된다? 너는 뭐처럼 된다? 너는 뭐처럼? 내 입같이 되리라. 너는 내 입같이 되리라. 네? 이런 단어가 있죠. 너는 내 입같이 되리라. You shall be as my mouth. You shall be as my mouth. 자, 보세요. 그래서 출애굽기 칠 장부터 출애굽기 십사 장까지가 있는데, 자, 이거 보세요. 출애굽기 칠 장부터 출애굽기 칠 장부터 출애굽기 십사 장까지가 있습니다. 있는데 여기 이제 십이 장까지인가? 십이 장까지인가? 십이 장까지입니다. 여기서 애굽의 신이 있다. 애굽의 신. 애굽의 신이 있고 이스라엘, 이스라엘의 신이 있다. 이스라엘 신이 스스로 계신 주님이다. 출애굽기 삼 장. 주님은 누굽니까? 나는 스스로 존재하는 분이다. 스스로 존재하는 신이다. 신. 모세가 물어보니까 출애굽기 삼 장에 십사 절 나는 곧 스스로 나는 곧 스스로 존재하는 자다. 대문자 썼, 대문자 I am that I am. 대문자 썼습니다. 대문자 I, 대문자 M, 대문자 that.
대문자 I, 대문자 A, M. 다 대문자 썼어요. 대문자. I am that I am. 나는 존재한다. 나는 존재한다. 스스로 존재한다. 존재한다를 두 번이나 이야기해요. I am that I am. I am that I am. 자, 나는 존재하는데 존재한다. 스스로 존, 이 that, that.
가운데 그건 뭐예요? 가운데.
원래 T H A T죠. That. That. 소문자, 대문자로 that. 이 다 대문자예요. I 대문자, M 대문자, that 대문자, I 대문자, M 대문자. 나, 나는 존재한다를 두 번 강조했잖아. 스스로 존재한다는 스스로 존재하는 신, 신이다. 신. 말이에요. 모세에게 출애굽기 삼 장 십사 절에서 주님의 존재 자체를 신으로 계시해, 신으로 계시하는 거죠. 이스라엘의 신, 이스라엘 다스리는 신이 주님이다. 그죠? 자, 그러면 지금 출애굽기 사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뭐 하는 겁니까? 애굽의 신, 애굽의 신이 진짜냐? 이스라엘의 신이 진짜냐? 애굽의 신이 진짜냐? 이스라엘 신이 진짜냐를 지금 판가름하는 거예요. 아, 애굽의 신은 죽은 신이네? 우상이라, 우상. 몇 가지? 열 가지, 열 가지. 나일강도 뭐 물도 우상이고, 깨구리도 생겼는데 깨구리도 우상이고, 파리신, 파리 생긴 파리도 우상이고, 다 우상인데 이런 우상들은 전부 다 뭡니까? 애굽이 섬기는 신이 있잖아. 열 가지 신. 심지어는 뭡니까? 바로왕 자기 자신도 신이야. 김, 김일성이가 신이야. 그것 다 우상이라. <laughs> 전부 다 애굽의 신은 죽은 신이, 죽은 신. 그리고 이스라엘의 신은 살아서 역사하는 신이다. 진짜 신이 누군가 보여주는 거죠. 자, 보여주는 겁니다. 자, 보여주기 때문에 지금 모세, 첫 번째, 모세 손, 손을 신의 손이 되게 하는 거야. 모세 입, 신의 입이 되게 하는 거야. 자, 출애굽기 사 장 십이 절, 입이 되게 한다. 네 입에 신의 말씀을 집어넣어준다. 입이 뻣뻣하고 둔하다고 걱정 마라. 왜? 예? 네 손에 있는 지팡이, 지팡이를 통해서, 지팡이를 통해서 신의 권능이 나타나, 권능. 신의 권능이 나타난다. 네 입에 있는, 네 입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신의, 신의 권능이 나타난다. 이거죠.
모세, 모세, 모세 선지자의 손을, 모세 선지자의 손을 주님의 손으로, 주님의 손이 전이가 되는 거예요. 모세의 손을 통해, 지팡이를 통해서 신의 권능이 나타난다. 모세의 손을 통해서 누가 나타나는 겁니까? 주님의 손이 나타나, 주님의 손이 나타나는 거야. 아니 진짜로 모세 손을 통해서 주님의 손이 나타났어요? 음, 신의 손이 나타나는 거야. 아니 신의 손이 눈에, 신이 눈에 보입니까? 안 보이잖아요. 자, 그래서 출애굽 시킨 것은, 자 보세요. 이거 시편 칠십팔 편 몇 절입니까? 사십이 절이네. 칠십팔 편 사십이 절이네. 사십이 절. 아니 진짜로 뭐 모세의 손을 통해서 주님의 손이 나타났습니까? 신의 손이 나타났습니까? 나타나가지고 그들을 출애굽시켰다. 출애굽. 이, 이거는 주님의 손, 주님의 손. 주님의 손이 나타나가지고 모세의 손을 통해서 주님의 손이 나타나가지고 출애굽시킨 거죠. 자, 그래서 시편 칠십팔 편.